아, 벌써 이렇게 세월이 지나간다 생각이 들어, 요새는.
응. 가만히 있어도 세월은 지나가니까.
그러게,
숨만 쉬고 있어도 시간은 가.
그러니 아무것도 안 해온 사람은 어떻게 해?
그 사람도 그런 대로 또 노후가 그런 거고.
아휴, 그 재활학교에서 할머니, 할아버지 그 이하 정서까지 이렇게 보면 그런 생각이 더 들어.
발톱이 요만한 게 박혀 있었네요. 그거 뺐어요, 지금.
뭐가 박혀 있어요?
발톱 여기.
좀 잘려가지고
여기.
눈에 안 보여.
여기가 예.
좀 잘려서 그랬어.
<laughs> 딱딱하네요. 예.
응.
근데 구멍도 커요, 여기 지금.
그거 왜 박혀 있어, 그거?
저쪽이 아파서.
어.
병원에 있어가지고 큰 딸내미가 잘라줬더만 걔가 거기다 하나 숨겨놨나 보다.
<laughs> 와, 따님께서 발톱도 잘라주시고 너무 감사하다.
손발도 걔가 다 잘라요.
헉, 정말요?
내가 떠니까.
와, 정말 너무 고맙다.
어, 깼네.
발톱이 깨져 있어요, 지금 끝부분이. 그래서 그거 좀 체크할게요.
왜 그랬지?
약해서 그래요, 발톱 끝이. 응. 여기도 똑같이 아까 걷듯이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 뒤꿈치부터 걷듯이 앞으로. 발 찔리는 거 있으세요?
아니, 괜찮아.
네. 네, 한 번 더 해볼게요. 끝에. 네, 괜찮죠?
네.
네, 발 앞으로.
예?
괜찮으세요?
예.
네, 아프셔서 그러신 줄 알았어.
아니에요. 병이, 발톱의 병이 참 여러 질이네.
<laughs>
TV를 보고, 포스터를 보니까 여러 가지야.
마무리 해드릴게요. 이제 걷듯이 이렇게 체크해봤거든요. 지금 찔리는 것도 없고 여기도 뾰족한 부분 뺐거든요.